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반지름이 7인 이렇게 내접하는 삼각형 ABC가 있는데 코사인 A가 이거래. 그럼 코사인 값, 사인 값, 탄젠트 값은 여러분 어디에서 찾았어? 직각삼각형에서 찾았다고. 직각삼각형이니까 그걸 어떻게 여러분이 찾아야 되는 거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직각삼각형을 만들려고 노력하셔야 된다고. 얘를 짱, 짱. 그럼 얘가 지금 A가 여기 있다라는 거잖아. A가 이렇게 변해. 아, A의 원주각은 여기잖아. 지금 BC에 대한 원주각이지. 그치? 그러면 내가 움직여도 이 A 값은 변함없지. 그 각의 크기가. 근데 직각삼각형 만들려면 얘가 어디로 가면 돼? 원의 중심을 지나서 얘가 지름이 되면 되잖아. 그러면 얘가 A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 아니야, 얘가. 그리고 어디가 90도야? 여기가 90도고 여기가 원의 지름이 반지름이 7이었으니까 이만큼 얼마가 돼야 돼? 이만큼이 7 더하기 7이니까 이만큼 14가 돼야 된다고. 그치? 자, 그래서 여기가 각 A였으니까 코사인 A를 돌리면 이거잖아. 코사인 A가 누구가 되는 거야? 14분의 AC라는 길이라고. AC라는 길이. 그게 얼마가 돼야 된대? 이거 된대. 아, 7분의 4 루트 2가 돼야 된대. 이거잖아. 그러면 AC라는 길이는 어떻게 구해야 돼? 얘가 이쪽 이항되니까 7분의 4 루트 2에서 얼마 곱해? 14. 약분하면 2가 되네. 그러면 8 루트 2가 된다고 여기가. 누가? 요 AC라는 길이가 8 루트 2야. 그러면 BC라는 길이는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 쓰는 거지 뭐. BC의 제곱은 8 루트 2의 제곱, 그 다음에 14의 제곱. 그래서 BC 값을 구할 수 있겠죠. 그치? BC는 루트 14를 제곱한 거 마이너스 8 루트 2를 제곱한 거를 빼주면 되겠다.